예, 안녕하세요. 닥터고의 쓰리고TV 주치 고용곤입니다. 아, 제가 저번 시간에 스트레칭하는 운동을 알려드렸죠. 어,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 그 운동 전에 이렇게 근육을 푸는 법들 알려드렸는데, 오늘은 말 그대로 근육을 키우는 운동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설명할 강사님은 아시겠지만 똑같은 분. <laughs> 그래서 오늘 어떤 운동을 좀 할까요, 우리가?
네, 오늘은 이제 무릎 수술 후에 초기 재활 운동하고 그다음에 이제 수술 후에 이제 근육의 위축되는 걸 방지하는 약간 이 근력 강화 운동을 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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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인공관절만 해당되는 거예요? 아니면 전체 다 하는 거예요?
한번 무릎 아프신 분들 다 모두 해당이 되시죠?
그러니까 뭐 젊으신 분들은 인대 수술하신 분도 마찬가지일 거고, 뭐 십자인대라든지 연골판 수술하신 분들, 그다음에 중년 여성분들 연골판 찢어진 분들, 뭐 다리 교정하는 교정술, 또 인공관절, 이 모든 수술하신 분들에 대해서 해당되는 운동이죠.
네네네. 네. 네. 네.
예, 좋아.
네, 그럼요.
예.
이 코로나 때문에 뭐 병원에 치료를 못 가시거나 운동센터에 안 가셔도 집에서 운동을 하시면 충분히 어, 재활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운동을 좀 소개해드리도록 네네.
음. 음. 오, 좋습니다. 예, 기대되네요. 예.
네, 일단 <laughs> 네네.
음. 아, 나불 하라는 거죠, 지금? 아.
수술하시면 바닥에 앉고 서기가 힘드시니까 일단 예, 집에 가셔서 초기에 할 수 있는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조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. 맞아요. 예, 맞아요. 예, 맞아요. 예, 예. 오케이. 좋습니다. 예. 예. 따라하기 쉽게 좀 해주세요.
네, 집에 의자를 이렇게 마주하게 두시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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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여기 앉아보실게요.
그리고 의자를 두 개를 마주하게 하고 앉아가지고, 예.
네, 그다음에 수술 후에 어, 구부린 운동도 중요하지만 더 예쁘고 바르게 걸으려면 무릎 뒤가 잘 펴져야 되잖아요.
예. 예. 아, 그러니까 요게 구축이 안 되게 쭉 펴져야 된다 얘기죠.
네, 네.
오케이.
오른쪽 무릎 수술을 했다고 가정을 하시고요.
올려놓고 오른쪽을 수술했다. 예.
네, 네. 그리고 맞은편 의자가 발목이나 아킬레스건 쪽에 위치하게 놓은 다음에
쭉 놓아서 요게 아킬레스건이 발목이 있고, 발목 아시죠? 이 뒤에 있는 게 아킬레스건. 너무 멀리 와도 안 되니까 이 발목이 딱 얹을 정도 아킬레스 하면은 해보시면은 펴지네요. 이렇게. 관절염이 오래 앓으신 분일수록 이게 잘 안 펴지거든요. 예, 그래서 많이들 물어보세요.
네, 네.
안 펴지면 어떻게 하냐고.
이제 펼 수 있는 만큼 펴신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지그시 무릎 위에 슬개골이라는 부위를 지그시 눌러 주시고요.
쭉 펴, 핀 다음에, 예, 예, 예,
그 다음에 이제 더 늘어나는 느낌이 받으시려면 발끝을 어, 본인의 몸쪽으로 쭉 당기시면 돼요.
음, 음, 뒤로 제끼고, 어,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. 느껴져요. 저도 막 늘어나거든요. 퇴행성이 오래 앓다 보면 무릎이 잘 안 펴지잖아요. 이런 분들이 무릎이 안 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, 걸을 때 우리가 이렇게 걸어야 되거든요. 근데 안 펴지면은 이래 이래 이렇게 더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의자를 놓고 이 아킬레스건이 닿을 정도 놓고, 맞죠?
네.
그리고 이 손으로 쭉 중력으로 최대한 핀 다음에 눌러 핀 다음에 손으로 이 슬개골, 이, 이 종자뼈라고 해서 종자뼈 위를 눌러주고 이렇게.
네. 네.
그리고 요걸 더 느끼려면 발목을 앞으로 뒤로 당기는 거지 이렇게. 그러면 펴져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얼마나 하면 돼요? 음.
네, 한 십 초 정도를 머물고 있으면서 한 십 회 정도.
어우, 힘들어 이거. 오, 힘들어 이것도. 예. 이게 그 꼭 수술하신 분 말고도 평상시에 무릎이 아프거나 뒤가 당기신 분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, 어, 이렇게 쭉 눌러주시고.
네, 그렇습니다.
예.
집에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설탕 봉지 있으면 그, 네, 그거를 지그시 누르는 것도 괜찮아요.
설탕 봉지. 예. 쌀, 이게 쌀 까면 너무 무겁고 <laughs> 무너지니까 설탕 봉지 쭉 눌러주고.
<laughs> 네네네.
더 좋은 것은 남편이 해주면 좋아요. 여자분이 수술 많이 받으니까 남편이 해주면은 얼마나 고마워하겠어요. 평상시에도 왼수가
그 다음에 이제 여기 대퇴사두근도 같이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무릎을 핀 상태에서 이, 예, 힘을 주는 동작도 같이 하시면 돼요.
음. 제낀 상태에서 힘을 주고. 그러니까 무, 처음에는 이 저희가 이제 무릎이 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중에 무릎을 이렇게 쭉 들어 올리려면은 제일 중요한 게 이 근육이잖아요.
네.
이 근육이 약하신 분은 무릎이 다 안 펴져, 이렇게 안 올라가기 때문에 이 근육을 해줘야만이 계단도 오르기 편한데 한 번에 하는 거죠. 이렇게 눌러서 피는 연습 하시고 이게 잘 되시면 여기 힘을 주시는 거죠. 이렇게 힘이 들어가면은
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좀 쉬고 그러다가 또 힘 주시고 이런 운동 하나 둘 십 초 정도.
네, 십 초각.
처음에는 한 힘드시면 오 초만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쉬었다가 또 하고, 그리고 또 심심하시면 눌러보시고, 그리고 남편이 도와주시고, 이러면 근력과 피는 것을 다 할 수가 있, 있겠죠.
네. 네.
아주 좋은 운동 같아요. 저도 좋네.
네.
예.
네.
반대쪽이면은 또 반대쪽 이렇게 하시면 되고, 하시면 되고, 예.
네, 그렇습니다. 같이 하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구부리는 동작 운동을 하실게요.
그리고 예. 음, 구부리는 운동, 예.
네네. 구부리는 동작은 좀 몸이 앞으로 오셔서 의자에 이제 끝에 걸쳐 앉으세요.
음, 음. 좀 앞으로 빼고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자. 이렇게 쭉 하신 다음에 너무 의자에 붙어 있으면은 이 구부린 각도가 제한이 돼요.
네네. 네.
그래서 몸이 앞으로 나오면은 아무래도 이게 중력이 닿기 때문에 잘 구부러지고 걸리는 게 없잖아요. 그래서 꼭 운동을 구부리 운동 할 때는 이게 침대나 의자에 앉을 때도 이렇게 들어가지 마시고 앞으로 나오셔서 좀 이렇게 자유롭게 해야만이 잘 구부러져요.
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수술을 하신 쪽은 무릎이라 생각을 하시고 여기서 이제 구부릴 수 있는 만큼 구부려 주시는 거예요.
네. 음. 음. 음, 음. 예, 예, 예.
통증이 없는 범위 내까지 할 수 있는 만큼 하신 다음에 저번에 시간에 배웠던 이 주변의 근육을 마사지를 하시면서 가동 범위를 조금 더 늘려가시는 거예요.
음, 마사지. 그리고 기억난다. 예. 아, 어, 어, 어.
거기서 더 중요한 거는 누르신 다음에 보통 구부리는 게 잘 안 되시면 뒤꿈치가 뜨거, 뜨거든요.
음, 음. 그렇죠.
네, 뜨고,
뜨자. 힘드니까. 아, 안 되니까 막 강제로 하니까 뜨겠죠.
네, 될 수 있으면 뒤꿈치를 땅에 지그시 누른다 생각하시고,
예, 예. 음. 그죠. 이렇게 하려면은 처음에 한 번에 하지 마시고 최대한 구부려 볼 때까지 구부리시고 안 아플 때까지 구부려 보시고 발바닥은 땅을 누르는 주-, 힘을 줘야만이 힘을 받거든요.
네. 네.
이렇게 하시고 힘드시면은 이제 마사지. 그때 알려줬죠. 이게 여기 풀어주는 운동, 여기 이렇게 풀어주는 운동. 예.
그 다음에 이제 앉은 상태에서 다시 조금 엉덩이를 뒤로 하신 다음에, 음, 우리가 이제 평, 평소에 하는 운동들 많이 들, 들었던 운동들이잖아요.
음. 예. 조금 뒤로 뒤로 가고, 예. 예.
이 상태에서 무릎을 또 최대한 펴서 아까 동일하게 대퇴사두근의 근력 운동까지.
음. 그렇죠. 그리고 또 심심하면 또 보시다가 무릎을 최대한 펴가지고 이 힘주는 운동이 근육 운동. 이렇게 하면 지금 운동 세 가지죠.
네.
구부리는, 피는 운동 아까 하셨고, 그 다음에 구부리 운동 하셨고, 근력 운동 하셨고, 이렇게 의자에서, 예.
네, 앉은 상태에서 세 가지 운동을 동시에 예, 한 세트로 묶어서 진행하시면 돼요.
시간 나실 대로, 그죠?
네, 네.
확실히 이 운동을 많이 하면 잘 구부리고 잘 펴질 것 같아요.
네, 네.
예? 그래서 저희도 환자를 보면은 같이 수술했는데 어떤 분은 산에도 올라가세요. 제가 아시는 환자분 한 분은 이건 좀 혼나겠지만 설악산 대청봉 몇 번 갔다 자랑하신 분도 있어요. 자전거 일곱 시간 탔다는 분도 있고, 실제로 제가 옛날에 엄홍윤 대장하고 산을 가니까 청계산 다 올라가시더라고요. 근데 그분의 특징이 운동을 많이 하고 많이 걸으신 분은 하신 분들이고, 여전히 못 걷는 분들은 운동 안 하시는 분들이에요. 그래서 꼭 하시더라도 근력 운동이라든지 피는 운동이나 이런 걷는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은 수술 전보다 훨씬 좋은 삶을 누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예.
더 다른 운동.
그만하죠, 여기까지. 네. <laughs> 자, 오늘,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만 해요. 너무 많이 하면 힘드시니까 여기까지 정리할 거고요. 외국 유튜브 보면은 좋은 운동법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운동법들이 팁이 되면은 꼭 수술 환자뿐만 아니라 중간중간에 여러분들한테 좋은 운동법들을 선사해드리면은 어, 좋은 또 이게 강의가 될 것 같아요.
네, 네.
오늘 수고하신 우리
네, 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기대할게요.
네, 네.
이렇게 하시고, 어, 이 운동은 어, 수술하신 분이나 안 하신 분이나 다 할 수 있으니까 따라 하시고요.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어, 좀 더 자주 해주세요. 그러면 점점 좋을 것 같아요. 어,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, 어, 다음 시간에는 내년 이천이십일 년에 올 텐데, 어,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어요. 첨단 재생의료법이라는 그게 있는데 그걸 한번 설명해 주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서 한국도 첨단 재생 바이오법이 통과돼 가지고 굉장히 까다로운 규정하에서 국가가 허가해준 기관, 만약에 첨단 재생 의료기관이 신정이 되면은 저희가 내년부터는